안녕하세요. 영어Tree 타미쌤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월요일이 되면 항상 힘이 들곤 하죠. 그래서 우리 영어트리에서는 매주 월요일마다 Quote of the Week, 한 주간의 힘을 내실 수 있는 좋은 명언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개를 하면서 어떻게 문장 해석을 해야 하는지, 문장을 해석할 때 어떤 부분이 중요한 것인지, 어떻게 더 쉽게 해나갈 수 있는지 같이 파헤쳐 보면서 좋은 뜻도 공유하고 영어 공부도 간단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quote는 Change your thoughts and you change your world. Norman Vincent Peale이라는 미국에 계셨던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인데요. 구십여 년간 사시면서 행복 전도사로 유명하셨던 분입니다. 다시 한번 quote를 읽어볼까요? Change your thoughts and you change your world. 우리가 문장을 읽을 때 때로는 길어서 조금은 당황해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긴 문장을 쪼개면 됩니다. 우선적으로 쪼개는 방법이 뭐냐면요. 접속사를 찾는 거예요. 접속사라는 말은 문장과 문장 또는 단어와 단어를 하나로 연결해서 만드는 건데요. 우리가 오늘 보는 이 quote에서는 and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and에 저는 항상 세모 표시를 해줍니다. 하나의 긴 문장이 이제는 두 개의 짧은 문장으로 보이게 되죠. 제가 올려드리는 비디오 중에 한국어에는 있는데 영어에는 없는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비디오를 올려드린 것이 있어요. 그 내용 속에 보면은 동사의 위치가 왜 중요한지 나와 있는데요. 그걸 간단히 정리해서 설명드리자면 동사를 기준으로 앞에 나오는 단어가 주인공, 뒤에 나오는 단어가 그 행동의 동사의 목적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동사를 찾으려고 합니다. 동사는 여기서 change가 되겠죠. change는 변화한다, 바꾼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이 문장에는 앞에 주어가 존재하지 않고 뒤에 이 행동의 목적, 목적어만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적어에는 을, 를, 에게를 붙여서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 경우에는 your thoughts, 너의 생각들, 그곳에 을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너의 생각들을, 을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문장이 동사로 시작할 때는 주어가 없어요. 이럴 경우는 상대에게 직접 지시를 할 때, 제안을 할 때는 이미 말하는 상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변화한다 라는 뜻보다는 변화해라, 변화하라 라는 지시어로 번역을 하게 되고요. 뒤에 따라 나온 목적어로 너의 생각들을, 변화하라, 너의 생각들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후반부도 마찬가지로 동사를 찾아야겠죠. 여기서도 똑같은 동사로 change라는 단어가 쓰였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change는 변화하다, 바꾸다라는 뜻이죠. 이번에는 change 앞에 단어가 하나가 더 있어요. you라는 단어가 있죠. 이것이 이 문장의 주어가 됩니다.
주어에는 은, 는, 이, 가를 붙여서 해석을 하게 되고요. 여기에 you라는 단어는 너라는 뜻이기 때문에 너는 이 되겠죠. Change 뒤에 나오는 your world를 한번 볼까요? Your world는 너의 세계라는 뜻이고요. Change라는 동사 뒤에 있기 때문에 을, 를, 에게를 붙여서 너의 세계를 이라는 말을 만들게 됩니다. 이 뒷문장은 너는 변화한다, 너의 세계를 이라는 뜻으로 번역이 될 거고요. 이제 전체 문장을 다 나열해보면 change, 변화하라, your thoughts, 너의 생각들을, and, 그리고 you, 너는 change, 변화한다, your world, 너의 세계를. 한국어로 부드럽게 재배열을 해보면요. 너의 생각들을 변화시켜라. 그리고 너의 세계를 변화하여라. 너의 생각들을 변화시켜라. 그리고 너의 세계를 변화하여라. Change your thoughts and you change your world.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한 주를 시작하면서 아, 정말 직장 가기 싫다. 한 주가 정말 힘들겠군. 아우, 피곤해. 빨리 주말이 오면 좋겠어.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 아니면 정말 한 주간 더욱더 열심히 일을 해서 무언가를 얻고 성장하고 조금 더 발전하는 자기 자신을 기대하고 계시는지요? 여러분의 가진 생각이 여러분의 오늘과 한 주를 좌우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긍정적인 생각으로, 좋은 생각으로, 발전적인 생각으로 한 주 힘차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Until next time, see you later.